저는 이거 곡을 처음에 생각했었을 때는 제가 8월 달에 네팔에 가 있었어요. 그러면서 이제 네팔에서 가장 많이 봤었던 게 뭐냐면은 포카라라는 도시에 한 달 동안 있었었는데, 그 도시가 페와 호수라는 호수에 둘러싸여 있는 이제 도시입니다. 그래서 이제 그 호수를 매번 보면서 지나가다 보니까는 이제 계속 제 안에 이제 흔들리는 그런 것들이 되게 많이 느껴지더라고요. 그래서 한국에 돌아오면은 이런 내용을 가지고서 한번 곡을 써봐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었었는데, 막상 이제 영덕에 오니까는 사실 호수보다는 제가 가지고 있는 느끼는 것들이 바다에 더 가까운 것 같더라고요. 저한테 몰아치는 이제 파도나 이런 것들이 결국에는 해변으로 도달하면서 너울이 돼서 이제 끝까지 돌아오는 그런 마음들이 이제 계속 생각이 났었는데, 그거를 가지고서 한번 곡을 써봤습니다. 네, 잘 들어주세요. <clears throat> 부추기는 바람에 아무도 남지 않는 배는 무엇을 당기는지도 많이 벌럭이고 벌럭이고 누군가 던진 조약돌이 물결이 파도가 되어 내 몸 하나 추스르지도 못하고 시간은 내게서 슬펐던 순간만을 골라 앗아가 그걸 겨우 내 받아들이고 나서야 나는 마주 인사를 했다. 두루루루루 햇살 맞는 구름 연약하고도 무수한 빛 사이를 메우는 불확실하게 바람이 시간은 내게서 슬펐던 순간만을 골라 앗아가 그걸 견해 받아들이고 나서야 나는 마주 인사를 했다. 바람과 물결이 거센 풍랑으로 몰아쳐도 너울이 되어 해변까지 도달하겠지.